우연히 이브와 흰오리가 데이트하는 장면을 목격했다. 이브가 오리무리에서 따돌림당하고 다시 닭무리와 친하게 지내는 줄 알았는데 실상은 그런 게 아니었던 것이다. 이 개월간 함께 우리에 갇혀서 지냈던 두 녀석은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친밀해진 것 같다. 원래 폐쇄적인 공간에 갇혀 지내다 보면 없던 정도 생긴다고 생각한다. 어떤 인간들은 큰 집에서 사귄 동료를 잊지 않고 평생 함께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런데 조금 뒤 이브는 함께 다녔던 흰오리를 버리고 암닭을 따라 닭장 안으로 들어간다. 이브의 갑작스런 돌발 행동에 흰오리는 당황한 듯 꽥꽥거리기 시작한다. 흰오리도 좋아하고 암닭도 좋아하는 이브의 다양한 성적 취향이 나를 혼란스럽게 만든다. 이대로 이브와 흰오리의 데이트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흰오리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이브가 닭장에서 나오기를 기다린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이브가 나오지 않자 흰오리는 이브와 함께 있기 위해 닭장 안으로 들어갔다. 이곳은 다니가 거주하는 닭장인데 단은 서열이 낮은 다니를 위해 먹을 것을 자주 챙겨주고 있다. 다른 닭들이 이곳에 들어오는 이유는 바닥에 떨어져 있는 사료를 먹기 위해서인데 물갈퀴가 있는 이브는 닭들의 도움을 받아 사료를 주워 먹는다. 이브가 그동안 닭들과 친하게 지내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던 것이다. 현재 이브는 암닭들과도 친하게 지내고 오리무리 중에서는 흰오리와만 친하게 지내는 것으로 보인다. 어쩌면 이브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흰오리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다가가느냐에 모든 게 달려있는 것 같다. 제발 흰오리가 끝까지 이브를 포기하지 말고 다가가 주길 바란다. 옥수수를 수확했다. 몇 달 전 씨앗을 직접 발아해서 심었던 옥수수 모종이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찰옥수수가 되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난 장마 때 엄청난 폭우로 인해 반 이상이 쓰러져 버렸고 수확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다. 폭우와 폭염, 태풍 등으로 인해 해가 갈수록 농사짓기는 더 힘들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다. 놀부가 어릴 때 녀석은 나와 꽤 친했었는데 다 큰 수탉이 되고 난 뒤부터 나를 경계하기 시작했다.
왜 이렇게 튀기 많냐?
태어난 지 몇 개월 안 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산적처럼 구렛나루가 자란 모습을 보고 나는 녀석의 이름을 놀부라고 지었다. 물론 같은 날 태어난 다른 닭들보다 유난히 식탐이 많아서 덩치가 꽤 많이 컸던 것도 이유이기도 했다.
아, 산적 같다, 너.
그렇게 친하게 지냈던 우리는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씩 사이가 멀어졌다. 먹을 게 가까이 있지만 녀석은 내가 무서워서 가까이 오지 못한다. 농장에는 내가 돌봐야 할 동물들이 많이 있고 동물들은 관심을 주지 않으면 언제든지 멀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놀부는 옥수수를 하나도 먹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버렸다. 어쩔 수 없이 다른 닭들을 부른다. 먹을 게 있어서 닭들을 부르면 항상 태양이와 폐계 출신 암닭들 위주로만 모인다. 그 이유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것은 수탉의 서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듯하다. 지금 농장에는 총 세 그룹의 닭무리가 있는데 가장 서열이 높은 수탉은 태양이이고 그 다음으로 체리와 놀부가 있다. 서열 일 위 수탉인 태양이에겐 먹을 것에 대한 우선권이 있고 그런 태양이와 함께 다니는 암닭들에게도 우선권이 존재한다. 닭들에겐 옥수수 알갱이를 떼먹기 좋은 특화된 부리를 가졌다. 오리와 거위들의 부리는 많은 양을 먹기엔 좋지만 이처럼 쪼아서 먹을 땐 불리하다. 그에 반해 닭들은 뾰족한 부리로 맛있게 옥수수를 먹는다. 꺼병이들은 이제 태어난 지 삼 주가 지났다. 하지만 성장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인지 병아리들과 비교될 만큼 확연히 차이가 느껴진다. 녀석들은 자라면서 부리와 다리가 점점 더 길어지고 있고 아직 꼬맹이들이지만 상당히 잘 날 만큼 비행 실력도 갖추었다. 엄마 닭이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망을 뚫고 탈출을 시도할 만큼 야생성도 강하다. 병아리들은 엄마 닭의 모든 행동에 집중하여 반응하지만 꺼병이들은 엄마 닭에게 집중하지 않고 따로 도는 듯한 느낌이다. 과연 이런 꺼병이들이 농장에 잘 정착할 수 있을지 의문이지만 최대한 오랫동안 캔디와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할 생각이다. 작년 겨울 흰오리 세 마리를 분양했던 곳에서 남아있는 흰오리 두 마리도 못 키우겠다고 연락이 왔다. 더 이상의 오리가 필요 없는 나로선 두 마리를 받지 않겠다고 하였으나 간곡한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현장에 왔다. 이곳에는 닭 세 마리와 오리 두 마리가 살고 있는 우리인데 바닥에는 진흙 같은 물기 있는 똥으로 가득 차 있고 먹는 물도 자주 갈아주지 않아서 굉장히 지저분한 환경이다. 사실 동물을 키우는 입장에서 한마디 한다면 이런 더러운 환경에서는 무책임하게 동물을 키우면 안 된다고 말하고 싶다.
한참 동안 녀석들을 지켜보다가 결국 나는 녀석들을 농장에서 키우기로 했다. 녀석들이 농장에 있는 다른 오리들의 괴롭힘으로 힘들 수도 있겠지만 단언컨대 여기에서 지내는 것보다는 나을 거라 판단했다. 녀석들을 당분간 비어있는 닭장 중 한 군데에서 지낼 수 있도록 할 생각이다. 녀석들을 갑작스레 오리무리에 그대로 합사시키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우려 때문이다. 깨끗한 물과 사료를 넣어주었지만 잔뜩 긴장한 녀석들은 구석에서 웅크린 채 미동도 하지 않고 있다. 특히 두 마리 중 한 마리는 몸에 기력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리를 다친 건지 제대로 걷지를 못한다. 외상이 아니라면 아마도 그동안 제대로 못 먹어서 그렇거나 아니면 너무 더러운 물 때문에 병이 들었을지도 모른다. 당분간은 신경 써서 챙겨줘야 할 것 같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두 마리가 함께 왔기 때문에 서로 의지하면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동안 가금류를 오랫동안 키워보니 닭은 쉽게 병들어 죽는데 반해 오리와 거위들의 생명력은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그 다음날 아침, 오리들은 그 전날보다 많이 편안해 보인다. 하지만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은 여전한 것 같다. 다리가 불편한 녀석은 아직 제대로 걷지 못하지만 그동안 제대로 못 먹어서 기력이 없는 건지 아니면 다리를 다친 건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혹시라도 전염병이 걸린 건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당분간 녀석들이 이곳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해야겠다. 빨리 회복해서 농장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제이의 삶을 살기를 바란다.